안녕하세요. 쉬운다이어트 쉬다입니다. 올해도 거의 다 지나가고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매해마다 다이어트 목표를 세우지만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으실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처럼 한 해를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로 목표를 잡고 꾸준히 실행해 목표를 이룬 헐리우드 스타의 다이어트 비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레벨 윌슨은 체격이 있는 배우로 대부분을 코믹스러운 모습으로 스크린에 나오곤 했는데요. 그런 그녀가 한 가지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This year I'm concentrating on health. It's a journey, but no, I feel good.
레벨 윌슨은 건강해지기 전에는 나를 충분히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감정적인 식사를 하고 과체중으로 인해 불임까지 겪게 되죠. 레벨 윌슨이 다이어트를 결심한 것은 건강상의 문제도 있지만 스스로를 존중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 후 1년간 레벨 윌슨은 105kg에서 75kg으로 30kg 감량에 성공했는데요. 과연 어떤 방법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걸까요?
The majority of the exercise that I've done this year has just been me going out for a walk. Whether I'm walking in Sydney, I'm walking in New York, I walked down to the Statue of Liberty this morning. In Sydney, I walk around Sydney Harbour. In Los Angeles, I normally walk at Griffith Park on all different routes there. That is free. You can do it. It's safe. And walking is the best way, like for me, for my body type to.
걷기라는 뻔한 대답에 실망하셨나요? 나는 항상 걷는데도 살 안 빠지던데 라며 의심되시나요? 영상 뒷부분에서는 살이 빠지고 운동이 되는 제대로 된 걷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레벨 윌슨은 분명 걷기 운동뿐만 아니라 하루 1500칼로리 제한과 배가 고프지 않아도 먹는 감정적인 폭식을 멈추려고 했다고 합니다. 또한 전문 트레이너들과 함께 운동을 하기도 했지만 그녀는 여전히 산책이 최고라고 할 만큼 걷기를 최고의 다이어트 운동법으로 꼽았습니다. 분명 걷기는 정말 좋은 다이어트 운동이지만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그냥 활동이 될 수도 있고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살이 잘 빠지는 걷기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 살면서 다이어트라곤 해본 적 없는 걷기의 달인을 인터뷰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케냐에 살고 있는 김마사이입니다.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사이족은 육류를 주식으로 소비하지만 성인병이 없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뭔가요? 우리 평균 4만 보 걸어 다녀요. 살이 찌지 않아요.
현대인에게 3만 보는 좀 많다고 느껴지는데 짧은 시간에도 살이 빠질 수 있는 걷기 방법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그냥 걷지 않아요. 허리를 펴고 무릎도 최대한 펴야 해요. 발은 뒤꿈치부터 바깥쪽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 순으로 닿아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엄지발가락 차올리듯 빠르게 걸어요. 중요한 포인트는 걷는 속도를 빠르게, 발을 앞뒤로 힘차게 저으면서 보폭을 넓게 걸어야 해요. 야 친구야, 한번 보여드려. 걷기 엄청 쉬우네 얘. 아, 마사이족은 그렇게 곧은 자세로 걷기 때문에 허리 근육이 강화되어 허리 통증이 없는 거군요. 곧은 자세로 무릎이 덜 굽혀지고 발바닥 뒤쪽부터 지면에 닿으니까 체중이 분산돼서 무릎 관절에도 부담이 적겠네요. 맞아요. 이렇게 곧은 자세로 무릎을 덜 구부리며 걸으면 엉덩이부터 다리 뒤쪽 근육 쓰기 때문에 hip up good good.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마사이족이 걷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살이 빠지도록 운동이 되는 걷기를 하기 위해서 잠깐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시선을 멀리 두고 허리를 펴 자세를 바르게 한 뒤 걸을 때 무릎은 최대한 덜 구부린다. 그리고 발바닥은 뒤꿈치부터 발 바깥쪽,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 순으로 지면에 닿는다. 지면에 닿은 엄지발가락을 차올리듯 빠르게 걸으며 보폭을 최대한 넓게 팔을 앞뒤로 힘차게 저으면서 걷는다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경험한 부분이지만 마사이족 걷기로 걸어보시면 그냥 걸을 때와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심박수가 높아지며 몸에 열도 잘 나서 유산소 효과가 높아지고, 특히나 그냥 걸을 때보다 엉덩이 근육에 자극이 많이 와 걷기만으로 hip up 운동이 되실 겁니다. 이번 새해에도 분명 다이어트 목표를 세우실 텐데요. 지키기 힘든 거창한 목표보다는 레벨 윌슨이 꾸준히 해왔던 걷기처럼 작은 습관부터 실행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다 보면 분명 목표를 이룰 수 있으실 겁니다. 운동뿐 아니라 식습관도 처음부터 과도한 칼로리 제한보다는 레벨 윌슨이 가장 신경 썼던 감정적 식사를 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두고 식습관을 잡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관련 내용의 영상은 하단부에 넣어 놓을 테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쉬운 다이어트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아주 홀쭉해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